이웃 간 갈등 vs 조직스토킹, 당신의 할아버지가 가해자일 수 있는 경고 신호 일곱 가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이웃 간 갈등 vs 조직스토킹, 당신의 할아버지가 가해자일 수 있는 경고 신호 일곱 가지. 최근 들어 이웃 간 갈등이 늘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속에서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웃 간의 사소한 시비가 아니라 조직 스토킹이라는 정체불명의 해결책 없는 괴롭힘이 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신호들이 당신의 할아버지가 의심스러운 가해자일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일반 괴롭힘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형태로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감시와 심리적 압박의 집합체입니다. 이들은 주변에서 끊임없이 불쾌한 소리로 괴롭힐 뿐만 아니라 마치 팀을 이룬 듯이 행동합니다. 적어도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라는 희망적 생각은 제외하길 바랍니다. 우리의 할아버지가 아니라 똥파리나 할아버지의 친구들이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아 웃음이 나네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상대화에 교묘히 끼워 넣어 말하기입니다. 요즘 그 사람 괜찮아? 라고 다가오는 사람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